<laughs> 아니, 왜? 아, 진짜 뺏겼네? 내 거야! 아니, 발전기 돌리세요. 저 탈출해야 되거든요. 뺨! 아! 팝 쓰레기. 발전기나 돌리셈. 마음을 굳게 먹고. 가자! 아, 좆됐다. 어, 뭐야? 아, <laughs> 아버지 못 나가. 도와주세요. 사람이 갇혀있어요. 아니, 어? 길막이 되는데? 설마. 괜히 지금 싸는데? <laughs> 안 돼! 판자가 안 내려가.
2,000 years later.
허허. <laughs> 어? 뭐야? 어, 아니야. 걸어서 나가라고요? 알겠습니다.
안 돼! 상호작용? 어? 제가 보이세요? 제가 보이시나요? 어, 아파라! 제가 보이세요? 오! 오! 와우! 오! 발전기가 돌아가! 야, 발전기가 돌아가. 아, 티렌님 어서오세요. 야, 발전기가 돌아가. 저거 내가 깔 구상이었는데. 하. 에이스임. 아, 루인이 있네? 아, 이거 잠수 상태일 때 루인나 찾을걸. 아, 감사합니다. 덕분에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. 아우지에 묶였었는데, 아우지 탈출하게 되었어요. 어, 뭐야! 아니! 내가 왔다. 아! 알려주세요. 아직 못 쓰면 한 판 더요? 아니죠, 아니죠. 아, 그런가? 아니죠, 아니죠.
칼집 못 쓰고 탈출하면 아니야? 아니, 칼집 못 쓰고 죽으면? 저 탈출해야 되거든요. 제가 보이세요? 저 보이거든요. 뭐, 탈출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열쇠! 아. 진짜 탈출해야 되는데? 하. 탈출해야 돼. 이거 또 생겼네? 아, 아오지 3분 동안 묶여있지 않았으면. 아니, 왜 여기 있어 또? 배달 없어, 그냥. 야! 아, 밑에 보지 말고. 어, 뭐야, 아니! 칼을 던지는데, 이 새끼? 야, 뭐야, 칼을 던져! 장난하세요? 하하. 제가 보이세요? <laughs> 아이씨. 제가 보이시나 보네요. 아니, 연과 단검을 던졌다니까? 아, 제가 봤어요. 단검 던졌다니까, 쟤. 아, 제발. 아, 나 무지개지도 들어야 된단 말이야. 아, 세상에 나. 도와주세요! 감사합니다. 아, 위일매키까지?
찡.
내가 볼 땐 이거 살아나가도 다시 아오지로 돌아올 거임.
아니, 뭔 소리 아니요.
그냥 죽으셈.
무지개지도 갖고 나가대요. 아, 돌돌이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생존 10가능. 칼질을 실패하거나 칼질 못 쓰고 죽으면은 한 판 더 거죠? 알겠습니다. 죽을 때 어디서 죽어야 칼질 쓸 수 있지? 아, 맵에 갈고리가 좀 많아. 여기도 있고, 여기 구석탱이에도 하나 있을 거고, 여기 하나 있고. 집착 칼질 아니면 쓰기가 더 힘들어. 아, 그니까. 아니, 갈고리 패치는 그거 아니에요? 오크 썼을 때만? 이번 판 오크 없었음. 아, 무난하게 탈출각. 야, 무지개 지도가 좀 고장났는데? 발전기가 안 보여. 야, 갈고리도 이렇게 보여. 뭐야, 보이다 말아, 왜. 무지개 지도가 좀 싸구려인데, 이거? 내가 아직 아우지에 있다는 증거인가? 큰일 났네? 토템 위치 보인다. 탈출 10가능. 어? 원고 아니야, 저거? 아이씨, 나 마지막인데. 개같이 뛰어내, 또. 나이스! 야, 또 칼 던지지 마라, 또.
출구 저쪽이야. 아, 에이스! 거기 아니고 여기야. 제발! 제발! 커버 치라고, 이씨. 어? 어? 아, 탈출. 하.